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이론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나툼 터널에서 일 차 응력과 이 차 응력 이렇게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토목시공 기술사에서. 우선 일 차 응력, 원지반에 있던 상태입니다. 굴착하기 전에, 터널 굴착을 하기 전에, 우리가 시공 해결하기 전에 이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지반에 땅속에 이런 흙의 요소가 있다. 그럼 이 요소는 수직의 응력과 수평의 응력이 작용할 것이다. 이 수평 응력 시그마 H는 수직의 응력에다가 K 값을 곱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K 값, 흙에서는 통상 토압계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암반에서는 측압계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는 초기지압비, 초기지압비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흙인 경우에 이 토압계수를 한번 살펴보면 우리가 주동 토압계수 케이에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탄젠트 자성 사십오 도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다. 만약 흙의 내부 마찰과 파이가 삼십 도라면 이게 탄젠트 자성 삼십 도 되고 요건 계산해 보면은 영 점 삼삼삼 이렇게 넘어갑니다. 암반에서는 이 K 값이 통상 우리가 만나는 암반들은, 터널들은 지상으로부터 약 한 삼십 미터 이내에, 나툼 터널에서는 약, 지하철 터널에서는 약 삼십 미터 하부에 보통 터널이 존재합니다. 우리나라는 전체가 약 한 칠십 퍼센트 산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부 다 암반입니다. 과거에 저 밑에 있는 화강암들이 위로 싹 올라왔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중생대 주라기 백악기 시절에 불국사 변동, 대보 변동 이렇게 해가지고 과거에 화강암들이 위로 쭉 올라왔다. 그래서 수평의 압력은 그대로 존재하는데 수직의 압력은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터널 암반들은 수평의 응력이 훨씬 큽니다. 그래서 K값이 일에서 약 한 삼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암반 지반에서는 터널을 할 때 수평 응력이 훨씬 크다. 토압에서는 어떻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걸 봤을 때는 대충 봤을 때 수평 응력보다는 수직의 응력이 더 크죠. 왜냐하면은 시그마 H가 영 점 삼삼삼 시그마 V가 되니까 어떻습니까?
시그마 V가 시그마 H보다 훨씬 크죠. 이렇게 흙하고 암반은 조금 토압 개념이 조금 다르다. 그래서 암반은 토압이라기보다는 측압이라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자, 흙에서는 요 시그마 H를 토압이라고 많이 이야기하고 암반에서는 측방향의 압력을 해서 측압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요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개념은 비슷한데 어쨌거나 이렇게 땅속에 가만히 있는 응력들을 일 차 응력이다. 그래서 터널 굴착 행위를 하기 전에, 시공하기 전에 땅속의 이 응력을 일 차 응력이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일 차 지압은 primary stress 또는 이니셜 스트레스, 일 차 응력, 초기 지압, 초기 응력, 굴착 전 원지압, 시공 전 원지압, 잠재된 지압, 잠재지압, 가만히 있다 해서 정압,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것은 각종 참고문헌을 살펴보면 이렇게 많은 용어들을 달리해서 사용하고 있다. 불편하지만 여러분들은 이 개념을 이렇게 다르게 쓰고 있는 단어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정의를 살펴보면은 지하 암반의 공동, 터널이 굴착되지 않은 경우 암반상의 피복 토양, 요게 피복 토양입니다. 피복 토양 및 요 암반의 중량에 의해서 지구의 중심 방향, 중력 방향으로 이 중량이 작용하는데 이때 어떤 변형 상태에 있게 되는 지압. 암반 전체에는 역학적 평형 상태의 수직, 수평의 토압이 균형을 이루고 있으면서 꼼짝도 하고 있지 않죠. 그래서 역학적 평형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이것을 해석하는 가정, 가정 조건은 이 암반은 탄성 거동을 한다. 탄성체다. 여러 방향으로 이 암반의 질이 똑같다. 균질 등방이다. 그럼 비등방 응력 상태. 수직의 응력하고 수평 응력이 다르다. 또는 이 수직의 응력을 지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압하고 측압이 다르다. 그래서 측압이 지압보다 훨씬 큰 상태가 있다. 여기 비등방 응력 상태입니다. 비등방 응력 상태. 자, 이 수직의 응력은 어떻습니까? 요거 지우고 계신데 지저분하죠. 수직의 응력은 이 어떤 암반의 밀도가 감마라면은 감마에다가 여기까지 깊이가 H라면은 감마 H를 하면 되겠죠. 수평 응력은 어떻습니까? K 값을 곱하면 된다. 그래서 시그마 H는 K 시그마 V 또는 K 감마 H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K 값은 뭔가 하면은 측압계수인데 이런 방법으로 구합니다. 일 마이너스 뉴분의 뉴, 일 마이너스 뉴분의 뉴로 해서 K 값을 구합니다. 이 뉴는 포아송비라고 이야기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포아송비에 대해서 나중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이 K 값을 측압계수 또는 초기 지압비라고 이야기하는데 K는 일 마이너스 뉴분의 뉴 해서 이렇게 구합니다. 이때 뉴는 포아송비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뭡니까? K 값의 크기고 요거는 지하 깊이입니다. 깊이별로 측정을 해보니까 암반의 탄성계수 이 값에 따라 다릅니다만, 예를 들어서 탄성계수 또는 변형계수라고 이야기합니다. 변형계수가 오십 기가파스칼이다. 이런 곡선이 있다면은 약한 지하 천 미터에서 K 값이 일이 된다. 천 미터 이, 이후에 지상으로 올라오니까 K 값이 삼까지 커지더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 요게 P 지압이고 요게 Q라면은 Q는 K 곱하기 P가 되는데, 지하 천 미터 밑에서는 Q equal P, 지압하고 측압이 같아진다. 근데 지상으로 올라오면 올수록 어떻습니까? Q는 뭐 삼 피라고 예를 들어 보면은 어떻습니까? Q 값이 P 값보다 훨씬 크죠. 수평의 측압이 수직의 응력보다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만나는 어떤 터널이 있는데, 보통 지상에서 지하철 터널인 경우는 지상에서 토피가 기껏해야 약 한 삼십 미터에서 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여기다가 터널을 이렇게 굴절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작용하는 압력을 Q라고 이야기하고 여기서 내려놓는 압력을 P라고 이야기한다면 Q 값이 P보다 훨씬 크니까 이 터널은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그리면 이런 식으로 변형이 일어날 확률이 많고요. 이렇게 변형이 일어나면은 이 벽체에는 이렇게 인장력이 걸리고요. 이 천정부에는 이런 방향으로 압축력이 걸립니다. 균열은 이 벽체에서 일어나겠죠. 인장이 걸리니까. 암반은 취성 물질이고 콘크리트하고 비슷한 물질입니다. 근데 그것이 인장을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균열이 가죠. 콘크리트나 암반은 또 흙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장력을 받으면 균열이 발생한다. 그래서 이 측벽에서 이런 방향으로 균열이 발생할 확률이 많죠. 우리가 만나는 대부분의 터널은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요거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걸 단순하게 그려보면은 K 값이고 깊이를 봤을 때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들어가니까 K 값이 일이 되더라. 일 킬로미터보다 더 얕은 우리가 하는 시공행위라는 대부분 터널들은 K 값이 일보다 크고 Q가 P보다 크다. 측압이 수직의 압력보다 훨씬 크다. 흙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요게 일 차 지압에 대한 이야기이다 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포화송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거 뭐 문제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만.